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30일 농림축산식품부의 공모사업인 2017년 일반농산 어촌개발 사업에서 전국 최고인 1,610억 원의 국비를 확보해 농촌 정주 여건 개선과 인프라 확충에 나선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반 농산 어촌 개발 사업은 농촌 지역 인구 유지와 지역별 특화 발전을 위해 농림축산식품부 주관으로 매년 공모를 통해 사업 대상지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는 도와 시군에서 주민교육과 선진지 견학을 통한 주민 역량 강화에 힘을 쏟아 사업 발굴 단계부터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는 등 민관 협력의 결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사업으로 도시에 비해 열악한 농촌 지역 주민들의 기초생활 수준을 높이고 정주 여건 개선, 문화와 복지가 함께하는 생활공간 조성 등 맞춤형 개발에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충주시가 국민안전처에서 시행한 2016년도 재난관리 실태 점검 결과 우수지자체로 선정되면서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실시한 재난관리 실태 점검은 5개 분야 75개 세부 지표를 갖고 각계각층의 전문가로 구성된 중앙합동점검단의 현지 점검을 통해 이뤄졌습니다. 평가 항목으로는 재난 업무 담당자 책임과 역할 숙지 등 개인 역량, 기능별 재난대응 활동계획 수립 및 부서 간 협업관계 등 부서 역량, 유관기관 사전협조체계 구축 등 네트워크 역량, 기관장 리더십, 재해예방사업 투자 실적 등 기관 역량, 여름 겨울철 사전 대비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이 중 충주시는 재난 업무 담당자의 책임과 역할 숙지, 재난 분야에 대한 기관장 리더십, 행재정적 지원, 교육훈련 개발 혁신 등에서 중앙합동점검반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도 안성 지역의 농업인들이 제철 농산물을 공급하는 안성농업인 새벽시장이 지역 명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새벽장터는 200여 명의 회원 농업인들이 직접 재배한 각종 제철 농산물을 당일 수확해 소비자들에게 착한 가격으로 공급하는 정례 직거래 장터입니다. 안성농업인 새벽시장이 인기를 끌면서 인근 수도권 지역의 농업인 단체와 지자체 등 10여 곳이 올해 새벽시장 벤치마킹에 나섰다고 운영협의회 측은 경과를 보고했습니다. 울산광역시가 올해 추진한 소규모 빗물 이용시설 설치 지원 사업이 완료되면서 물 부족 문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물 재이용 활성화가 가능케 됐습니다. 지난 7월부터 추진된 소규모 빗물 이용시설 설치 사업은 서류와 현장 심사를 통과한 어린이집과 유치원, 개인주택 등 총 15곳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설치된 빗물 이용 시설은 현장 상황에 따라 조경수, 텃밭 가꾸기 청소용수 등으로 이용될 예정이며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의 원생 교육용 장소로도 안성맞춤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가 내린 이후 모아진 빗물은 일정 기간 동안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일명 빗물 저금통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